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김정국 선수는 본인 선수 공격이 뛰어난 선수고, 박상섭 선수는
아, 허리.
허리 치고 난 다음에 마무리 동작이 썩 좋지는 못했습니다. 박상섭 선수 상대방 공격을 응용하는 그런 두뇌 회전을, 두뇌 플레이를 하는 그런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한 판으로 정도 승부가 결정질 것 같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네, 두 선수 다 머리, 손목, 다양한 공격을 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상당히 예측하기 어렵죠. 그리고 또 서로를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쉽게 공격을 할 수가 없습니다.
신장도 비슷하고 체형도 비슷하고. 자, 보십시오. 자, 김정국 선수가 약간의 변칙 스타일로 가는가요? 좀 흔들어 봅니다. 자, 박상섭 선수.
네, 이럴 때일수록 의외의 동작과 그 다음에 큰 동작, 큰 동작이 필요합니다.
그렇습니다. 예. 자, 박상섭 선수. 자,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자, 먼저 시도해 봅니다. 자, 자, 자.
네. 김정국 선수 지금 약간 변칙 스타일, 아주 좋은 동작입니다.
아, 의외성 변칙 스타일로 가죠. 자, 네.
저 동작은. 그렇지만 워낙 박상섭 선수 노련하기 때문에 지금 흔들리지 않고 있죠. 박상섭 선수 저렇게 몇 번의 상대방 공격을 아마 기다리다 기다리다가 먼저 한번 선제 공격이 나올 것 같습니다.
네.
한번 지켜보시죠. 노련한 선수일수록 기다리는 동작, 기다림을 아주 잘하는 선수가 노련한 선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손목, 손목 동작 좋았습니다.
손목. 아, 좀 짧습니다.
예.
조금 짧았습니다. 자, 역시 단판으로 가네요. 단판.
단판으로 가서는 아까 같은 손목이면 한 판이 될 수도 있다고도 생각이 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상대방이 한 판이 될 수 있습니다만 상대방이 손목 공격은 상대방이 공격하려고 할 때나 피하려고 할 때, 그럴 때 손목이 유효할 수 있습니다. 간만 같은 경우는 김정국 선수가 아주 중단을 잘 잡고 있었기 때문에 심판 선생님 한 분만 유효하다고 인정을 했었죠.
두 선수가 여태까지 훈련량이 어느 누가 많이 했는가, 거기에서 또 오늘의 그 정신력이라든가, 지금 두 선수 김정국 선수가 한 약 6년 선배입니다만은, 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체력적인 면에서는 아직도 박상섭 선수에 뒤지지는 않죠.
그렇습니다.
네, 허리, 아주 의외의 동작이었습니다.
허리로 결정되는 김정국 선수.
예, 예, 김정국 선수 지금 경기 내내 태격 뒤로 빠지면서 허리 동작, 예, 예, 처음 취한 동작, 예, 처음 취한 동작에서 한판 승점에서 6단부 우승했습니다.
김정국 선수가 회장기 단별 선수권대 6단부에서 역시 노련한 선수들이라, 야, 굉장합니다. 예. 자, 6단부의 우승은 김정국 선수, 준우승은 청주시청의 박상섭 선수로 결정됐습니다. 자, 이곳은 회장기 제43회 전국 단별 검도 선수권대회가 열리고 있는 올림픽 제2체육관입니다.